명의 이전이 가능한가요?
신동씨 아이디로 예약금을 옮겨서 그 차를 사고 싶으신 거죠?
예.
그건 안 됩니다.
그럼 명의 변경은 어떻게 할 수 있나요?
가족만 가능합니다.
그럼 방법이 없나요?
아, 그분이 온전히 차를 모두 사서 신동 씨에게 명의 이전을 해준답니다.
신동댕동 신동입니다. 여러분 아시죠? 벌써 사이버 트럭이 한국에 나온다는 소문이 있습니다. 근데 나도 몰랐는데 얘기 들어보니까 한국이 다른 나라에 비해서 지금 제일 빠른 것 같던데? 지금 그래서 북미 그리고 어디였지? 어디 다음이 지금 우리나라야 벌써. 그러니까 다른 나라 아직 사이버 트럭이 안 나. 난 중국이나 이쪽은 나온 줄 알았더니 안 나왔어. 예, 그래서 우리나라가 빠르더라고. 아무튼간 사이버 트럭 소식이 왔습니다. 고민 중입니다. 이걸 사야 되나 말아야 되나. 근데 제일 먼저 떠오르는 건 요거 사면 영상은 많이 뽑아내겠다라는. 일단은 한국 가격이 공개가 됐죠. 원래 사이버 트럭은 세 가지 trim입니다. RWD가 있고 AWD가 있고 사이버비스트 이렇게 있는데 우리나라에는 두 개만 들어왔습니다. 후륜구동은 들어오지 않은 것 같아요. 사이버 트럭을 구입하는데 이륜을 사는 사람은 없을 거 아니야. 일단 후륜구동을 구입한 사람은 없을 것 같고, 결국에는 AWD냐 사이버비스트냐 이렇게 두 개 trim인데 벌써 아마 다른 영상들 다 보다가 여기 오셨을 거예요. 자, AWD 1억 4,500만 원 되겠습니다. 사이버비스트 1억 6천만 원 되겠습니다. 그런데 이게 이제 문제가 된단 말이야. 여러분, 이게 말이 됩니까? 테슬라에 좀 꼼수가 많이 반영됐어요. 미국 가격 혹시 못 보신 분들을 위해 좀 설명을 해드리자면 AWD가 8만 불입니다. 사이버비스트가 11만 5천 불 되겠습니다. 둘의 가격 차이가 3만 5천 불이나 나. 한국 가격은 1,500만 원밖에 나지 않아. 이게 뭐냐? 한국에서는 무조건 사이버비스트를 사라. 왠지 모르게 사이버비스트 가서 싸 보이지 않아 갑자기? 그러니까 한국 하나로 계산하면 미국에서는 1억 하는 게 1억 4,500이야. 그리고 1억 6천 하는 게 1억 6천이야. 그럼 뭐 살 거야? 그렇지. 이게 꼼수인지 아니면 누가 공을 하나 빼먹은 건지 이게 모르겠어. 아무튼간 미국과 다르게 사이버 트럭을 개인이 쉽게 운영하기가 힘들기 때문에 일단은 절대적인 판매량이 많이 늘지 않을 것 같고, 왜냐하면 지금 여러분 판매량 아시죠? 테슬라 차들이 많이 파는데 지금 모델 S와 모델 X가 전체의 한 15%도 안 된대. 그러니까 Y랑 3가 거의 대부분, 특히 Y가 제일 많아. 이번에 new 버전 나오면서 거의 다 Y, 그리고 Y long range도 나왔잖아. 이게 너무 노골적으로 가격 책정을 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무튼간 그냥 한국에는 사이버비스트 팀 하나만 <laughs> 들어왔다고 봐도 될 정도입니다. 근데 AWD 사는 사람 있을까? 근데 또 굳이 비스트가 필요 없어서 사이버비스트는 저는 결정을 해놨어요 일단. <laughs> 산다는 얘기는 아직 안 했어. 기다려봐.
일단 나는 둘 중에 뭐 살까 하면 사이버비스트 살 거다. 아마 여러분들 다 그럴 것 같아. 자, 제원을 한번 볼게요. 그냥 왜 사이버비스트인지 알 거야. 괴물이라는 말이 절대 과장이 아닙니다. 이 차 중량이요, 3톤이 넘습니다. 제가 모델 X인데 이게 2톤이 거의 될 거야. 아마 2톤 정도일 거야. 그거보다 훨씬 더 무거워요. 그런데 주행 가는 거리가요, 515km, 제로백이요 2.7초입니다. 사이버트럭 처음 나왔을 때 광고 보셨죠? 포르쉐 쫙 나오고 그 사이버트럭 쫙 나와서 경주를 막 합니다. 왜 하다 마지막에 사이버트럭이 훅 이기는데 뒤에 얘 차를 똑같은 걸 하나 끌면서 가고 있었어. 그냥 견인하면서 얘를 이겨버린 거야. 아, 난 테슬라 너무 멋진 것 같아. 아, 보통 AWD trim을 선택하는 이유가 어차피 사이버비스트 trim이 아니더라도 가속력은 차고 넘치니까 가급적 주행거리를 늘려서 충전 스트레스를 줄이려는 이유가 큰데, 야, 차라리 근데 그 가격이면 그 돈으로 보조 배터리를 하나 사겠어. 차라리. 사이버비스트는 모터를 하나 더 넣었어. 3 모터죠. 자연스럽게 차량 무게도 늘어날 수밖에 없었는데 많은 분들이 제원만 보고는 이게 정확하지가 않을 수 있어. 본인이 직접 주행을 해야 이게. 그리고 또 충전을 우리가 100%씩 안 하잖아. 80%씩 하잖아. 그러면 또 한 400 전후가 될 것 같은데, 모델 X가 내게 처음에 80%만 채우면 한 400km 갔거든요. 근데 이제 한 380km 가. 즉 테슬라에서 한국 소비자들에게 울며 겨자 먹기로 사이버비스트 trim을 강제하고 있습니다. 자세히 들여다보면 갖고 있는 성능과 주행거리를 비교해 보더라도 나쁘지 않습니다. AWD에서 주행거리도 크게 포기하지 않은 채로 엄청난 가속력만 얻을 수 있기 때문에 trim에 대한 불만은 안 해도 된다 이겁니다. 자, 그럼 이제 여기서 지금 안 그래도 차가 커. 모델 X 웬만한 데는 다 다니는데 그런데 못 들어가. 공용 주차 타워 같은데. 우리도 여기 주차 타워잖아. 모델 X는 안 들어가. 예. 사이버 트럭을 몰고 다니면 그냥 안 들어갈 생각해야 돼. 폭이 지금 모델 X가 딱 2000mm. 그러니까 2m라고 생각하면 돼. 그런데 사이버 트럭이 2m 3.2예요. 2m 3.2cm. 그러니까 32mm밖에 차이가 안 나. 카니발이랑 해도 한 요 정도 차이 나더라고. 그래서 이게 적어도 폭 때문에 주차가 불가능하거나 공공도를 다닐 때 불가능하거나 그런 건 절대 아니라는 거지. 문제는 근데 길이야. 모델 X가요 5050mm인데 사이버트럭이 5683. 우리나라의 일반적인 주차장 규격이 너비가 2.5m, 길이가 5m이기 때문에 차량이 주차선 밖으로 한 60cm 넘게 튀어나오는 거야. 사실 모델 X 타서 알겠지만 모델 X도 가끔 튀어나오는 데 많아. 그러면 사이버트럭은 저 앞에 있어야 되는 거야.
아, 이거는 주차를 잘하고 못하고의 문제가 아니라 그냥 사이즈가 그런 거라서 그냥 아파트 주차장에 세워두기에 좀 부담이 될 수밖에 없어. 그래서 저기 구석에, 우리 아파트는 저쪽 그 지하 3층 저기 구석에 세워놔야 돼. 다행인 것은요, 사이버트럭은 후륜조향 시스템이 있습니다. 뒷바퀴가 함께 움직이면서 회전 반경을 좀 엄청나게 줄여주는 기능이 있는데, 그래서 공공도로에서 유턴할 때 휠베이스가 긴 만큼 회전 반경이 큰 게 아니라 오히려 모델 X와 비슷하거나 오히려 더 작게 돌 수도 있어. 아직 내가 안 타봐서 모르겠는데 지금으로서는 주차장 길이만 좀 신경 쓰면 어떻게 될 것 같긴 한데, 아, 그래도 좀 부담이 되는 것 같아요. 일단은 저는 모델 X 오너니까 둘 사이에서 고민을 할 수밖에 없는데, 둘의 장점이 워낙 상반되기 때문에 더 고민이 되는 것 같아요. 모델 X는 일단 팔콘 wing door, 거기다가 SUV 치고도 압도적으로 넓은 실내 공간, 차체가 큰 편이긴 하지만 그래도 서울 시내 어디든 못 다닐 곳이 없다, 요 정도의 사이즈를 가지고 있죠. 반면 사이버트럭, 스테인레스 스틸 외장으로 완전 미래지향적으로 파격적인 외관을 가지고 있습니다. 옆에 람보르기니, 페라리 지나가도 시선 강타는 사이버트럭이 다 할걸. 거기에 트럭이라고 믿기지 않게 에어 서스펜션으로 테슬라 중에서도 가장 승차감이 뛰어나다 그래. 뒤에 트렁크 공간, 와, 요거는 뭐 캠핑 가시는 분들 미칠걸. 아무튼 즉 내가 잘 알고 있고 내 입맛에 딱 맞는 모델 X냐, 아니면 정확히 이게 내가 원하던 맛인지는 모르겠으나 그래도 너무너무 갖고 싶고 남자로서 한 번쯤은 물어보고 싶은 픽업 트럭의 로망을 실현해줄 그런 새로운 도전으로 사이버 트럭을 구입할 것이냐, 이 사이의 고민들이 이어지고 있는 것 같은데요. 근데 제일 고민하는 것 중에 하나, 오토파일럿이 안 됩니다. 아, 그래서 내가 오늘 테슬라에 전화해서 물어봤어. 한국에 들어오는 모델은 오토파일럿이 안 되는 게 맞습니까?
예, 안 됩니다.
FSD가 들어온다면 가능한 겁니까?
예, 하지만 언제 들어올지 모릅니다.
그렇다면 크루즈 컨트롤은 됩니까?
예, 됩니다. 앞뒤 차간격만 만져주지 핸들은 만져주지 않습니다.
그러면 내가 이걸 꼭 사야 되나? 이 고민에 이제 빠진 거야. 자, 설문조사 한번 하겠습니다. 이 지난번에 그 우리 맥프로 살 때인가? 이때 아마 여론조사 한번 해봤는데, 아이, 이놈들 다 사라 그런단 말이야. 사이버 트럭이 신동이랑 잘 어울리냐? 요걸 먼저 조사해볼게. 신동이 타고 다닌다고 하면 뭔가 좀 납득이 되고, 아, 신동은 이 차 타야지, 뭐 이런, 신동은 이런 거 빠른 게 타보고 시도해보는 그런 캐릭터잖아. 역시 아, 내 입으로 얘기하기 좀 자본력 1등 유튜버 막 이런, 아, 얘 무조건 사라 그런다. 아니야, 신동아, 그건 아니야. 야, 사이버트럭 트럭이야. 네가 트럭을, 야, 연예인이 무슨 트럭을 타고 다녀. 벌써 GD가 다 해서 너가 타고 다닌다고 아무도 몰라. 이거 어차피 GD 차야. 너 모델 X 탈 때도 유아잖아. 자, 여러분 댓글 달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사전 예약 가능한 마지막 날까지 보다가 사실 지금 오늘 날짜가 28일이에요. 내일부터가 사전 예약한 사람들 예약한 날이고, 마침 또 우리 상인이, 우리 형 감독이 예약금을 넣어놨단 말이야. 10만 원을. 그래서 내가 물어봤더니 자기는 안 사겠대. 그래서 오늘 테슬라에 전화해서 물어봤습니다. 명의 이전이 가능한가요? 신동씨 아이디로 예약금을 옮겨서 그 차를 사고 싶으신 거죠? 그래서 예, 그건 안 됩니다. 그럼 명의 변경은 어떻게 할 수 있나요? 가족만 가능합니다. 그럼 방법이 없나요? 아, 그분이 온전히 차를 모두 사서 신동 씨에게 명의 이전을 해준답니다. 그건 되지. 중고를 파는 거니까. 근데 그러려면 현금으로 1억 6천이 있어요.
뭐 그 정도 뭐.
있잖아요.
있는데 그걸 내가 다 쓰고 나면 나는 생활비는 뭘로 하라고? 아무튼 여러분 9월 5일부터는 또 신규 예약도 받고 있으니까. 그리고 아까 그 직원하고 얘기하면서 그런 얘기도 했습니다. 분명히 배 타고 들어오다가 불발나는 차들이 있을 거다. 예. 그러면 또 바로 받아볼 수도 있으니까. 이거는 뭐 색깔 고르고 이런 게 없어. 그냥 비스트 버전 딱 하면 돼. 여러분 댓글 좀 달아주시죠. 지금까지 신동댕동 비스트 신동이었습니다. 벌써 다 알아봤지. 아, 나는 원래 뭐 하나 생기면 다 알아보지.
아, 이종 감독이 이종이구나.
아니, 나 이종보통이었어요. 근데 어차피 20년 됐으니까 면허 딴 지 벌써.
어? 그럼 나도 바꿀 수 있겠네?
7년 무사. 그래서 그거를 정부24 들어가서 검색해 볼 수가 있어. 내 사고 이력을.
아, 되는지?
근데 나는 한 번도 없더라고.
나도 없지.
그래서 바로 운전면허 시험장 가서 증명사진 뽑아서 오늘 집으로 왔을 거야.
대박.
이제 일종으로 딱 바꾸면 돼.
대박. 오케이.